자, 2학년 빛의 굴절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도록 하자. 우리가 빛의 직진과 반사에 대해서 얘기했지. 오늘은 굴절. 굴절이라는 것은 뭐냐면 빛이 다른 물질로 들어갈 때 꺾이는 현상이에요. 꺾이는 현상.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물속으로 빛이 이렇게 들어간다 하면, 빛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하면은 빛이 물과 공기의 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꺾여요. 이렇게 꺾이는 현상을 우리는 굴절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 그때 요 입사광선이 요 법선 있었죠? 법선. 이 면과 수직으로 이루는 걸 법선이라 했었지. 이 법선과 요 입사광선이 이루는 요 각을 우리는 입사각이라고 하고, 꺾이는 굴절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요 각, 이거 주의하세요. 요 굴절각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반사되는 각은 우리가 반사각이었잖아. 요거는 굴절되는 때 각이니까 굴절각이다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들어올 때는 여기가 굴절각이 되는 거죠. 자, 그때 빛이 그럼 왜 굴절하느냐? 왜 굴절하느냐? 속력이 그 물질에 따라서 빛의 속력이 다르기 때문에 굴절되는 거예요. 그래서 느린 곳일수록, 느린 매질로 갈수록 크게 굴절을 한다. 크게. 그래서 공기 중에서 유리로 진행할 때 또는 공기에서 물속으로 진행할 때 크게 굴절하는데, 더 이 밀집되는 정도, 유리 같은 경우 물보다 더 밀집되어 있잖아. 고체니까 더 밀집되는 정도가 클수록 속력이 더 느리면 그럴수록 굴절되는 정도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떤 현상들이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연못에 물고기가 실제는 여기 있는데 물고기에서 온 빛이 눈으로 올 때 한번 꺾이기 때문에 요 꺾이는 거의 연장선인 여기에 물고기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떠 보이는 거, 실제보다 떠 보이는 거죠. 우리 눈에는 직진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보다 떠 보이는 거. 발도 마찬가지. 여기 발이 실제보다는 떠 보이는 현상. 굴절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 굴절을 이용한 거 렌즈라고 하는데, 렌즈에는 이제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가 있어. 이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가 있는데, 거울은 빛을 반사했다면 렌즈는 빛을 꺾이게 해주는 거예요. 볼록 렌즈는 이렇게 가운데가 볼록한 거예요. 볼록해서 이 볼록한 곳으로 꺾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더 두꺼운 쪽으로 꺾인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한 점으로 볼록 렌즈는 빛이 이렇게 꺾여서 들어와서 한 점에 모인다. 여러분들 돋보기로 이렇게 빛을 모아서 종이 같은 거 태워보고 해본 적 혹시 없어요? 이 볼록 렌즈, 볼록 렌즈 가운데가 볼록한 게 볼록 렌즈 가운데 이렇게 볼록하게 생긴 거예요. 자, 오목 렌즈는 가운데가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 얘는 빛이 이렇게 오면 두꺼운 쪽으로 이렇게 휩니다. 이렇게 두꺼운 쪽으로 휘어요. 이렇게. 그래서 빛을 퍼지게 해준다. 오목 렌즈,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
자, 이때 상이 왜 어떻게 보이겠느냐. 볼록 렌즈에 의해서 상이 맺히는 원리는, 볼록 렌즈는 멀리 있을 때하고 가까이 있을 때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이렇게 온 물질이 이 초점을 지나서 반대쪽에 이렇게 거꾸로 맺히기 때문에 얘는 작고 거꾸로 선상이 보인다. 멀리 있을 때는. 가까이 있으면은 돋보기 생각하면 돼요. 가까이 있을 때는 실제 물질보다 실제 크게 보인다. 그래서 크게, 여기 연장선인 크게 보인다. 실제보다 크게 보인다. 크고 바로 선상이 보인다. 볼록 렌즈는. 자, 오목 렌즈는 여기 물체가 있었다 하면 이렇게 꺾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눈에서 볼 때는 여기 있는 것처럼 보여요. 작아져 보이는 거죠, 실제보다. 실제보다 항상 똑바로 선, 바로 선, 작은 상이 보인다. 거울로 따지면, 보이는 것만 따지면 거울로 보면은 오목 렌즈는 뭐하고 비슷한 거예요? 볼록 거울과 비슷하고, 볼록 렌즈는 오목 거울하고 보이는 건 비슷했죠. 자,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기억해 두자.